You love strawberry cheesecake. I'm just too much of a cheapskate. We
아, 그거 올려주세요.
엥.
예.
어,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저희 먹어버릴 건데?
먹어버릴 거야.
종이 한 장.
종이가 없어요.
아, 종이. 아, 종이가 없다.
나 소금빵 진짜 좋아하는데.
우주빵은 뭐예요, 우주빵?
우주빵? 빵 위에 비스킷을 올리고 소금, 고구마 크림치즈로 다
아, 그 배빵도 다 나갔나 봐.
어떻게 이렇게 살아?
여기 써 있잖아. <laughs>
배,
당연히 망고빙수지. <laughs> 우와, 시원하겠다. 아이고, 잘 먹네. 속 좀 보여주세요.
속은 요렇게 생겼습니다.
와, 크림치즈 듬뿍 들어있네. Good.
약? 응?
짜잔. 크림이 정말 가득 담겨 있어.
음!